네, 안녕하세요. 지니벅스입니다. 벌써 3월이네요. 예, 봄이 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년 봄이 오면, 나도 이제 베란다에 작은 텃밭을 하나 만들어서 식물을 키워볼까? 혹은 올해는 야외 텃밭을 이용해서 주말 농장을 한번 제대로 해볼까? 이렇게 준비하시는 초보 농부님들 많으실 텐데요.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식물을 어떻게 심어야 되는지, 어떤 식물을 심어야 하는지, 또 거름을 주라고 하는데 거름 어떻게 줘야 되는지, 밑거름은 뭔지, 웃거름은 뭔지 아주 기초적인 내용들로 꾸며봤습니다. 자, 같이 보시죠. 자, 실내 텃밭 농자재 캘린더와 실외 텃밭 농자재 캘린더 공유하니까 참조해 보시고요. 내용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벌써 3월입니다. 올해는 이제 어떤 작물을 심을까 고민들 많이 하실 텐데, 고민하시기 전에 우선 이 텃밭부터 깨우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밭에 밑거름 주시면서 겨울잠 자던 토양을 깨울 준비를 하시잖아요. 이때 거름을 주시는데 밑거름을 주고 나중에 웃거름을 줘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밑거름은 뭐고 또 웃거름은 뭐야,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밑거름이 뭐고 웃거름이 뭔지, 이 거름이 뭐고 어떻게 줘야 하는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거름은 씨를 뿌리거나 모종을 하기 전에 주로 주는 거름으로 이 작물의 생육이 시작되기 전에 주는 거름을 말합니다. 쉽게 작물을 심기 전 토양에 기초 양분을 주는 단계입니다. 자, 이 단계에서 파종이나 모종 한두 달 전에 유기질 비료와 석회를 주고 다시 2주 전에 복합 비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잠깐 여기서 한두 달 전에 퇴비를 넣어야 하는데 아직 못 넣었다고요? 어떻게 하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팁을 드리자면, 완숙 퇴비라면 1, 2주 전에 넣어주셔도 충분합니다. 여기서 유기질 비료라 하면 이제 축분이나 발효톱밥, 폐배지 등을 말하는데, 되도록 완숙된 퇴비를 사용하셔야지만 그 발효가스 발생으로부터 식물이 안전합니다. 그래서 한두 달 전에 퇴비를 넣어야 하는데 못 넣으신 분들이라면 완숙 퇴비 중에서 가장 좋은 굼벵이 분변토가 있으니까 추천드리고요. 추가로 이제 토양 미생물인 방선균을 배양한 방선균 배양톱밥을 섞어 쓰시면 더 좋으니까 이렇게 섞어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퇴비량은 토양의 유기질 함량에 따라서는 다르겠지만 10평 내외 텃밭이라면 20kg 기준으로 두세 포 정도가 적당하고, 농사를 짓지 않는 땅이라면 평당 한 포 이상을 넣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정확한 토양의 상태를 알기 위해 주변 농업기술센터에서 토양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검사를 받아봐야 텃밭의 유기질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유기질 상태가 중요한 것은 바로 토양 미생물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검사들 한번 받아보시고 내 밭의 유기질 상태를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밑거름이 준비되셨다면 이제 어떤 식물을 심을지 결정해 보시죠. 자, 웃거름은 작물을 심은 뒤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텃밭 작물 재배 칼렌더를 통해 심을 작물을 한번 선택해 보죠. 실내외 텃밭은 온도나 바람 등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작물의 종류와 심는 시기를 아주 잘 선택해야 하는데, 중부지방 기준으로 4월 중순에는 상추, 쑥갓, 근대, 케일 등 잎채소 등을 심고요. 미나리, 부추 등을 심습니다. 4월 하순에는 강낭콩이나 비트, 토마토, 오이 등을 심고 5월 상순에는 가지, 고추, 고구마 등을 권장드립니다. 자, 실내 텃밭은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데요. 햇볕이 부족해서 실외보다는 잘 자라지는 않을 거예요. 실내 텃밭은 상추, 청경채, 겨자채, 케일 등 잎채소와 적환무, 부추, 쪽파, 바질, 루꼴라 등을 키우면 좋다고 합니다. 참 요즘은 관리가 쉬운 새싹보리나 새싹밀 등 새싹 작물들도 많이 키운다고 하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어떤 식물을 심을지 준비가 되셨다면, 자, 파종을 할지 모종을 할지도 정해야 합니다. 파종, 모종 모르시겠다고요? 자, 쉽게 파종은 씨를 뿌려서 재배하시는 거고, 모종은 종묘상에서 잘 자란 새싹들을 사다가 옮겨 심기를 하는 방법입니다. 자, 모종을 하는 이유는 작물의 생육 온도하고 발화 온도가 다르기 때문이고, 또 작물에 따라서 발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처음 작물을 재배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파종법이 어렵기 때문에 요즘 대부분 모종으로 구매해 옮겨 심기를 합니다. 제 영상, 새싹 발화 영상을 보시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꼭 한번 보세요. 자, 처음에 텃밭을 가꾸시는 분들이라면 파종보다는 모종을 구매해서 재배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모종은 재래시장 농약사나 요즘에 대형마트에서도 많이 판매를 하니 구하시기는 아주 쉬울 겁니다. 자, 옮겨 심은 식물이 잘 자라도록 뿌리가 충분히 자리 잡을 때까지 물은 2, 3일에 한 번씩, 뿌리가 자리 잡은 뒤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 흠뻑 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뿌리가 자리를 잡았다 그러면 웃거름을 주면서 한번 잘 키워보죠. 자, 웃거름은 밑거름과는 달리 생육기에 부족하기 쉬운 양분을 보충해 주는 것으로 식물을 잘 자라게 하는 비료입니다.
질소와 인, 칼륨 성분을 공급해주는 비료로서 액비와 건조비료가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웃거름은 심은 뒤 한 달 뒤에 주시고 다시 한 달 뒤 주시는 것으로 대개 이제 3차까지 주시면 됩니다. 작은 베란다에서 텃밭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 햇볕은 무조건 잘 드는 곳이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욕심 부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 새싹 발아 영상 보시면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자란 상추로도 꽤 수확이 많아서 실컷 먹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밑거름, 웃거름 잘 이해가 되시나요? 자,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밑거름은 기본적으로 밭을 건강하게 만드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웃거름은 식물의 생장 속도를 돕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둘 다 아주 중요하지만요. 아주 건강한 작물을 기대하려면 기본적으로 밑거름이 더 중요합니다. 자, 지금부터 밑거름 준비 잘 하셔가지고요. 올해 건강한 텃밭 가꾸기를 통해서 더 건강하고 풍요로워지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지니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